자, 엠마 프로스트 마블나우 유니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유니폼을 입지 않은 엠마. 예, 우리 엄마를 닮은 엠마 아주. 그 다음에 유니폼을 입은 엠마 아주 이쁩니다. 사귀고 싶어요. 번호를 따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자, 상세 정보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타입은 블래스트 타입, 종족은 역시 뮤턴트, 성별은 당연히 여자고요. 진영은 영웅. 자, 능력을 보게 되면 모든 방어력 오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정신저항력 십 퍼센트 상승, 물리공격력 구천이백오십칠, 에너지 공격력 만 칠천칠백구십사, 공격속도 백삼십 퍼센트, 치명타율 사십사 점 칠이, 치명타 피해율 백오십 점 팔이, 방어무시 오십 퍼센트, 정신피해 칠십육 점 육팔, 스킬 쿨타임 사십칠 점 이오. 자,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유니폼을 입었을 때와 안 입었을 때, 자, 물론 외형은 저는 하얀색이 더 좋긴 해요. 좋긴 하지만, 자, 달라진 게 무엇이냐, 유니폼을 입었을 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니폼은 기본 옵션, 유니폼을 입었을 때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이 십오 퍼센트 상승된다는 점, 어, 정말 공격력과 방어력이 많이 올라간다는, 어, 아주 메리트가 있고, 그 다음에 유니폼을 입었을 때 유니폼 착용 효과가 공격 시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적의 액티브 효과를 무력화, 그러니까 버프를 제거하는 거죠. 적의 공격력이나 어떤 그런, 어, 회피율, 치명타율 이런 것들을 올려주는 그런 버프를, 어, 제거를 해줍니다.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공격 시. 자, 그리고 변경된 스킬을 보게 되면은, 자, 삼 번 스킬이 시전자의 능력치 팔십오 퍼센트를 가지는 소환물을 소환을 합니다. 자, 이 소환물이 하는 역할은, 음, 한마디로 몸빵이죠, 몸빵. 이 소환몹을 만들게 되면은 적들은 일단 소환몹을 우선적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 뭐 도망을 간다든지 아니면 공격을 할 때 어떤 그런 큰 피해 없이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 이 소환된 이 엠마가, 그러니까 엠마가 엠마를 소환을 하는 거죠. 예, 이 엠마가, 어, 소환된 엠마가 죽기 직전까지는, 죽기 전까지는 공격을 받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스킬은, 삼 번 스킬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스킬이 모든 피해 면역 사 초, 그 다음에 에너지 공격력의 육십칠 퍼센트, 정신 피해. 사 번 스킬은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단지 이제 이 적의 이 뒤편, 그러니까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스킬을 쓴다는 것과, 그 다음에 오 번 스킬도 마찬가지 적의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스킬을 쓰면서 또 뭔가 이런, 어, 액티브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적의 뒤로 가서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또 어떤 액티브 효과가 추가가 됐고, 자, 속박 일 초가 있, 있고요. 그러나 엠마 이 유니폼을 안 입었을 때, 안 입었을 때는 이 오 번 스킬에 정신지배 사 초가 있어요. 그래서 정신지배 사 초가 있는데 요게 없어져요. 유니폼을 입게 되면은 정신지배 효과가 없단 말이죠. 대신 어, 뭐 정신 피해 구십 퍼센트 상승, 뭐 요 부분은 뭐야, 요 부분은 뭐 그냥 스킬 모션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정신지배가 없어졌다는, 그래서 약간 조금, 어, 안 좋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충분히, 어, 이런 공격 모션이 적 근처, 적의 어떤 옆이나 뒤쪽으로 가서 공격을 한다는 게 이게 상당히, 어, 스킬이 유용합니다. 자, 제가 한번 월드보스를 한번 잡아보면서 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에보니모 삼십 단계를 엠마로, 어, 잡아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일단 엠마 유니폼은 정말 엠마를 키우시는 분이라면 저는 엠마 유니폼을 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기본 유니폼 옵션으로 공격력과 방어력이 십오 퍼센트 상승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어, 일단 스킬이, 어, 적에게, 적의 스킬을 피하면서, 적의 스킬을 피하면서, 어, 적의 뒤쪽 또는 적의 이제 옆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스킬을 쓰는 그런 효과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어, 정신지배가 없어졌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스킬 오 번 스킬을 제가 썼거든요. 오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자, 그리고 지금 사 번 스킬, 다시 오 번 스킬, 자, 지금 정신지배가 들어가요. 그죠? 정신지배 사 초가 제가 없다고 말했지만 정신지배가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 부분이, 어, 스킬 부분이 빠진 것 같아요. 정신지배는, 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정신지배가 없는 게 아니라 그 이 스킬 설명에 정신지배 사 초가 빠졌어요. 보시는 것처럼 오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정신지배 사 초가 들어간다는 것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어, 왜 없어졌지? 아, 이거 없어지면 유니폼 입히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이렇게 스킬 끝부분에 정신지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정신지배 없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정신지배 사라졌다고 하시면 안 돼요. 정신지배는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 삼 번 스킬 아까 설명드렸듯이, 자, 이 소환을 하기 때문에, 어, 적의 어떤 공격을 대신 막아주는, 대신 맞아주는 그런 대리해주는 엠마가 나온다는 것. 그래서 상당히, 어, 유용합니다. 자, 이렇게 오 번 스킬 다음에 오 번 스킬로 정신지배를, 어, 만든 다음에 사 번 스킬로 딜을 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정신지배가 사 초가 걸리기 때문에 그 사 초 동안 딜을 최대한 줘야 하기 때문에 오 번 스킬을 두 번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 사 번 스킬에 딜을, 어, 넣어주면은 더 딜이 확 와장창 들어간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스킬은 잘 안 써요. 이 번 스킬은, 아, 왠지 엠마한테 어울리지 않는 스킬 같아서, 예, 무슨 발차기 하는 스킬인데 저는 이 엠마한테는 발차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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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잘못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스킬의 끝은 일 번 스킬이 좋아요. 스킬의 끝은 일 번 스킬이, 자, 적의 이 공격을 피하면서 뒤로, 어, 약간 돌면서 피하면서 스킬을 쓰기 때문에 항상 스킬을 쓰기 전에는 삼 번 스킬로, 어, 방어력을 올려주고 에너지 공격력 삼십 퍼센트 올려주고 다음 오 번 스킬, 그 다음에 사 번 스킬로 이어서 마지막에는 일 번 스킬로 빠져나가는, 어, 그런 스킬 연계가 좋은 것 같습니다.